미국 동부 이 아름다운 길을 혼자 걷습니다. 이 아름다운 곳에 다시 올 수 있을까요? 두 시간 뒤 저는 뉴욕으로 출발합니다.
Oh. So Kevin and them woke him up, and he was he was still drunk. Good grief. Yeah, with that because they've already paid me for you.
여기는 메인주 어, 뱅고 공항입니다. 공부 다 마치고 이제 뉴욕으로 가려고 공항에서 대기하고 있고요. 어, 뉴욕으로 넘어가서 하루 반 정도 일정 소화하고 그 다음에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탈 예정입니다. 어, 이번에도 어, 수업을 해주신 어, 새 선생님들한테 너무 감사하죠. 그 중에서 또 클린트 체이 선생님한테 또 신세를 많이 졌어요. 어, 교육 내중에 제가 제 못 알아듣는 게 많은데 계속 알려달라고 <laughs> 그리고 진짜 짜증나는 기색 한 번 없이 끝까지 또 알려주셔서 진짜 많은 걸 배우고 갑니다. 어제 대구로 출발을 하셨어요. 근데 숙소가 달랐는데 아침에 들리셨더라고요. <laughs> 제 방 룸 번호도 모르시면서 그냥 오셔갖고 얼굴 보고 가고 싶었다고 그러면서 선물을 두 개 주고 가셨어요. 아, 이거 뭐 마음이 너무 감사하죠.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잘 마쳤습니다. 학교 식당에서 싸온 도시락 <laughs> 이거 먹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하탄으로 이동하는 전철에서 저는 앞으로의 제 인생에 고민이 참 많았습니다. 남은 내 인생이 잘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젠장 비가 오네. 아휴.
다음 날 아침.
야, 많이 바뀌었네. 옛날에 이거 없었는데 요즘에 이렇게 전광판이 다 있어갖고 정보가 잘 보이네요. 한 칠, 팔 년 전에 왔을 때는 어디로 가야 되는지 막 헷갈렸는데 이렇게 잘 나와 있네요. 이제 여행하기 좀 편해졌네요, 뉴욕이.
생각하지 못할 때 다가오는 행운이나 불운처럼 갑자기 전철이 들어오네요. 어떤 운명이라도 여러분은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으신가요?
좌석 배치가 재밌네.
웬디스 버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미국에 오니까 보는구나. 한국에 들어왔다가 없어진. 여기 맛있었는데.
제가 지금 어디 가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이번에 꼭 가고 싶었던 곳입니다. 그런데 가다가 뜻밖의 미국의 시위 현장을 만났네요. 신기합니다.
야, 역시 시위의 나라는 시위의 나라다.
위험한 상황이 생기면 어쩌죠? 하고 살짝 고민했는데 다행히도 평화로운 시위였습니다. 그래도 언제나 외국 여행엔 조심 또 조심해야 합니다.
미국은 미국이다. 한국보다 미국이 그 합법화돼 있잖아요. 시위가. 난리 부르스입니다. 난리 부르스. 오일에 관한 시위를 하는 것 같네요. 뭔 사태를 대비하는 거죠. 경찰 꽤 많습니다. 여기 지금. 이 앞에가 다 경찰분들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시위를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나라는 뭐 법으로 막고 있잖아요. 뭐 시끄럽고 뭐 여기 뭐 좀 불편해도 어 개개인의 생각은 나타낼 수 있는 게 맞잖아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기는 뉴욕이고요. 어제 늦게 뉴욕에 도착해서 어, 숙소에서 잘 잤고 어디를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바로 말씀을 안 드립니다. 영상을 계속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메롱.
그 나이도 그 먹을 만큼 먹은 양반이 어디.
근데 <laughs> 어제 밤부터 비가 계속 내려요. 뉴욕에. 비가 안 내리면 더 좋겠지만 비가 내리는 것도 여행 중에 비 맞으면서 뭐 고생? 아니, 불편함? 이런 것도 또 여행의 또 한 부분이죠. 제가 지금 어디를 가고 있냐면 뉴욕 증권 거래소를 가고 있습니다. 사실 한 칠, 팔 년 전에 왔었었어요. 근데 그때는 주식에 투자를 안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주식을 제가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상징적인 곳에 한 번 더 와보면 어떨까 그래서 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비가 좀 잦아들었어요. 비가 안 내리는 건 아닌데 비가 잦아들어서 움직이기 나쁘지 않습니다. 어, 막아놨네. 어, 증권거래소를 여기 길을 막아놨네. I want to go. 아, 오케이. Thank you. 돌아가래요.
미국 경찰 아저씨도 재미가 있어. 어, 그래서 사실 뭐 이어가자면 주식 투자한 지 한 일 년 정도 됐거든요. 뭐 한국인의 주식이죠. 땡슬라 <laughs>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 김에 한번 와보고 싶었습니다. 감회가 새로울 것 같기도 하고, 사실 뉴욕을 제가 좋아하진 않거든요. 어, 뉴욕은 시끄럽고 지저분하고 사람 많고 그래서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대도시를 사실 좋아하진 않아요. 건물이 진짜 멋있긴 하다. 아, 지금 비가 와갖고 액정에 좀 비가 떨어지네요.
분위기 있죠? 비는 싫지만 이런 분위기 참 좋습니다. 영상을 보니 이때 느낌이 다 기억이 나네요.
무슨 성당인지 모르겠네. 안 들어가겠어. <laughs> 뉴욕에는 이렇게 저 아시바 같은 걸 많이 쳐놨는데 그 위에 뭐 안 떨어지게끔. 이유가 뭐냐면 미국의 모습이 어, 충격적이게도 천구백십 년대랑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건물도 오래되고 안에 뭐 수도, 하수도 이런 것들이 되게 오래됐기 때문에 공사도 많이 하고 뭐 국책 사업으로 이제 재건하는 프로젝트가 미국에 있어요. 그래갖고 요즘 한 들어서 좀 많이 공사를 하는 것 같아요. 그 뉴욕 맨하탄에 어딜 가도 이렇게 건물 수리하고 공사하는 데들이 진짜 많아요. 뭐 도시가 오래됐으니까 그만큼 또 역사도 깊고. 아, 기억난다. 여기 기억나요, 기억나. 도서관, 영화 투모로우에 나왔던 도서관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공사하고 있네. 칠, 팔 년 전에 왔을 때는 공사 안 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여기 영화에 보면 이렇게 앞쪽으로 막 주인공이 뛰어와요. 이 도서관 쪽으로. 뒤에는 얼음 막 얼으면서 주인공들 쫓아오는데 주인공들이 여기 떠나서 일로 들어갑니다. <laughs> 영화도 생각이 나네. 여기 써있네요. 월스트리트. 월스트리트. <laughs> 사실 제가 미국 영상 초반에도 미국을 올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한다고 말을 했었는데 뭐 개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미국에 사실 뉴욕에는 오고 싶지 않았는데 제일 싼 비행기를 끊다 보니까 하루 이틀 경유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로 오게 됐는데 어 어쨌든 여기 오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그 투모로우 영화에 나왔던데 바로 앞에 어, 전 세계 최대 증권거래소죠. 뉴욕 증권거래소가 있거든요. 거기 앞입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잘 안 보이네. 여기가 그 유명한 뉴욕 증권거래소입니다. 뭐 뉴스에서나 보고 그랬던 곳이죠. 황소가 있었었는데 황소가 안 보이네. 어디 갔지? 황소가 여기 있었는데. New York Stock Exchange, 뉴욕 증권 거래소입니다. 아, 여길 다시 오다니. 뭐지? 황소가 없어지고 꼬마애가 생겼어. 이 꼬마애가 증권 거래소를 보고 있어요. 이 꼬마애는 뭘까? 주주인가? <laughs> 어우, 테슬라 주식 많이 갖게 얼굴이 생겼는데? <laughs> 남들이 다 하는 거라서 <laughs> 하러 왔습니다. 춥겠다. 근데 이상하네. 제가 이 미, 뉴욕 증권 거래소 앞에서 그 황소 분명히 봤던 기억이 나거든요. 황소가 없어졌어. 네이버에서 찾아보고 한번 찾아봐야겠다. 황소는 보고 가야지.
이 유명한 월스트리트에는 이렇게 그룹 투어가 가끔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건물이 천구백이 년에 만들었잖아요. 다 앵글에 잡히지도 않아. 이 건물을 천구백이 년에 만든 거죠. 미쳤다 진짜. 근데 미국 옛날 사진을 보면 천팔백 년대 후반, 천구백 년 초반에 다 이런 건물들이에요. 좀 놀랍긴 하죠. 그 시대에 천구백이 년에 이런 건물들을 지었다는 게 좀 말도 안 되긴 하죠. 맨하탄은 볼 건 없는데 이제 이런 거 볼 때마다 좀 와, 대단하다. 역시 천조국이야. <laughs> 그런 생각이 들긴 해요. 천조국이 뭔지 아시죠? 미국이 한 해에 쓰는 국방비 예산이 천조입니다. 천조. 우리나라 총 일 년 예산이 육백조인데 미국의 국방비만 천조가 넘습니다. 대단한 거죠.
천천히 걸으면서 보는 스티브의 여행. 느리게 간다 한들 정확하게 간다면 이보다 좋을 수 있을까요?
방금 구글 지도를 찾아보니까 황소가 아씨 다른 데 있네. 뉴욕 증권거래소 앞에 황소가 분명히 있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아니 뭐 제가 기억이 잘못될 수도 있고 뭐 제가 틀릴 수도 있죠. 어쨌든 그래서 황소 지금 찾으러 <laughs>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어, 황소가 요 공원에 있다고 지도에 나와 있는데 저 앞에 공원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놈 드디어 잡았다. <laughs> 돌진하는 황소. 너무 반갑다 황소야. 근데 왜 너 여기 있니? 이사했구나.
드디어 찾았다 요놈. 근데 이쪽에 돌진하는 황소 이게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어쨌든 요놈 봤으니까 <laughs> 됐네요. 이걸 안 보고 갈 수 없죠. 저도 증권 투자하는 입장에서 어, 얘는 꼭 보고 가고 싶어서 어, 왔습니다. <laughs> 찾았으니까 다행이네요. 근데 진짜 알다가도 모를 일이고 모르다가도 계속 모르겠네.
이 뭔 개소리야!
이게 여기 있었나? 기억이 안 나.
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어, 장시간의 미국 여행에 스토리가 많아서 어, 미국 편이 좀 편이 많았어요. 뭐 재밌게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다시 시작하는 터키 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재밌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미국 편 한 편만 남았습니다. 지금은 터키 여행 중이고요. 늘 영상 시청과 좋아요와 따뜻한 관심 댓글 감사합니다.